이렇게 조그만한 애가 어디서 나타났을까? 새끼도 아니고. 밥 많이 먹었어? <laughs> 쌩 까는 거 봐. <laughs> 밥 먹어? 냠냠. 치즈냥이 자고 있네. 너네들 뭐해? 주차장 꼬냥이. 자태가 밥을 먹은 자태인데. 네염, 똘망똘망. 일찍부터 뭐해? 집사님 기다려? 우리 막둥이는 맨날 여기 있네. 알록이 알록알록. 안녕. 어? 자는 거 찍으려고 그랬는데 들켰네. <laughs> 더 자. 아기냥 자. 밥 먹었어? 안 먹었어? <laughs> 밥을 안 먹었다고? 밥을 안 먹었다고 눈을 깜짝깜짝 하는 거야? 야, 근데 아까 여기서 자고 있던 애 어디 갔냐? 너네 남편. 아까 여기서 자고 있더만. 어디 갔을까? 삼새가 밥, 밥 안 먹었어? 아까 사료 있는 거 봤는데? 바람이 솔솔, 잠이 솔솔. <laughs> 나무는 저녁이 되자 자유를 만끽하고 있습니다. 고양이 엉덩이만 내밀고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, 저번에 밥 줬던 애네? 뭐 하는 거야? 고양 먹을 게 없네요. 음. 방금 그 녀석이 항상 있던 자리인데 고양 먹을 게 없어요.
이런 애가 있었나? <laughs> 두 마리. 우와. 세 마리. 꺼냥이. 아기 고양. <laughs> 아기 고양, 강아지 온다. 강아지 온다. <laughs> 아기 고양이 도망가야지. <laughs> 어, 방금 전에 집사님 다녀가신 것 같아요. 어, 가지고 우리 아기 고양이가 저한테 밥 달라고 안 합니다. <laughs> 밥을 많이 먹었나 봐요. 그리고 여기 말고도 이쪽에도 밥이 군데군데 있습니다. 물도 있고요. 네, 넉넉하게 있어요. 어, 오늘 이쪽은 그냥 지나가겠습니다. 왜 공사판에 꼬냥이가 있어? 공사장인데. 꼬냥, 꼬냥, 너 귀요미야? 요미? 요미, 요미, 꼬냥, 요미 맞는 것 같은데? 여기 펜스 쳐져가지고 어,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저를 기억을 못하는 건지 힘이 없는 건지 반응을 안 해요. 먹을 거 주려고 그래도. 어, 왜 여기, 여기가 그 이 녀석을 본 곳에서 조금 거리는 있는데 그래도 그때 본 요미 맞는 것 같아요. 차분히 보니까 걔 맞는 것 같은데, 저번에 제가 아픈 애 요미라고 이름 지은 애, 얘 밥 주다가 둥이라는 애가 와갖고 밥 뺏어 먹은 <laughs> 걔 맞는 것 같아요. 둥이라고 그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바깥 사시던 애 고등어, 걔 맞는 것 같은데. 요미, 귀요미. 반응을 안 하네. 아파트에서 처음 본 고양이입니다. <laughs> 눈치는 빨라가지고 또 말소리 들리니까 얼른 또 뒤돌아보네. 누가 저렇게 밥을 열심히 주셨을까요? 뭐가 잔뜩 있습니다. 사료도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물이 깨끗한지 모르겠네요. 잘 안 보입니다. <laughs> 눈이 어디 있는 거야? <laughs> 자는 척하고 있습니다.